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죽음이란 단어는 참 어, 생각도 하기 싫은, 좀 피하고 싶은 단어입니다. 어, 죽음을 말하면 괜히 재수없다는 얘기를 듣게 되고, 연세가 많으신 분에게도 죽음은 좀 꺼려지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는 어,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우리 모두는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어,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어, 정말 흠모했던 교수님 한 분이 있습니다. 어, 얼마나 흠모했냐 하면 그 교수님이 하는 모든 것이 다 좋았습니다. 그 교수님은 어, 국어국문학과 여자 교수님이셨고 시인이기도 했습니다. 현재도 시인입니다. 어, 그분이 어, 강단에 서면 그 말할 수 없는 고상한 분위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얼마나 능력이 또 탁월했냐면 그 대학생 애들이 얼마나 그 활기가 넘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막 떠들고 활기 넘칠 때도 침묵으로 단번에 분위기를 제압하는 그런 능력이 있었, 있었습니다. 말을 막 하고 화를 내, 내지도 않는데 그냥 지그시 학생들을 침묵으로 바라보는데 자연스럽게 조용해지는 그런 아주 정말 대단한 그런 교수님이셨습니다. 그 교수님이 이천십일 년도에 저에게 시집을 한 권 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해서 이 시집의 전체 내용을 거의 외우려고 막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오늘 설교를 준비하던 중에 한 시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제가 잠시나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음을 받아든 부모 곁에서 죽음에도 무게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죽음에도 무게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문제는 촌수였다. 강변에는 도라지 꽃이 밀주처럼 자욱했고 숨겨야 할 술 냄새는 더 멀리 새어나가고 꽃상여가 산을 올라가는 동안 누군가 벌에 쏘였고 누군가 울다 쓰러졌고 누군가 검은 털이 숭숭 박힌 돼지고기를 썰고 있었다. 나는 그냥 구경만 하고 있었는데. 어, 저는 이 시집에서 죽음에도 무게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이 구절이 지금도 거의 십 년 가까이 흘렀는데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저는 목회자입니다. 목회자라서 초상집을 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올해에도 몇 군데를 다녀왔습니다. 죽음에 무게가 있는지 저한테 묻는다면, 예, 인간의 눈인 저로, 저의 눈으로는 죽음에 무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무게가 없겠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그 정도로만 판별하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초상집을 가보시면 꽤나 살았던 분들은 초상집도 화려하고 가난하게 살았던 사람은 처음 초상집도 초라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주변 인간관계를 잘 맺어서 수많은 사람이 와서 조문을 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를 잘 맺지 못해서인지 그저 몇 명의, 몇 명의 사람들이 와서 조문할 뿐인 그러한 죽음의 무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스라엘 초대 왕의 죽음 앞에 서 있습니다. 사무엘상 마지막 장, 이 마지막 장은 사울 왕의 죽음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 왕의 죽음치고는 죽음이, 죽음이 너무 치욕스럽고 모욕적입니다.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왜 한 왕의 죽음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물론 성경에도 죽음을 기록한 구절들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마지막 장, 이 왜 마지막 장을 이스라엘 초대 왕의 죽음으로 기록하고 있나? 창세기를 보시면 창세기도 오십 장이 마지막 장인데 오십 장은 요셉의 죽음으로 마무리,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신명기를 보시면 신명기 마지막 장도 모세의 죽음으로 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를 보면 여호수아 마지막 장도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무엘상도 그 루틴을, 그 어떤 서사를 따르고 있는가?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적어도 요셉과 모세와 여호수아는 이렇게 모욕적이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울은, 이스라엘 초대왕, 초대왕인 사울은 정말 모욕적인 죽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이 왕은 이렇게 초라하고 모욕적으로 죽었는가? 잘 이해되지 않죠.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 사무엘상을 가로지르는 세 가지 빛이 떠올랐습니다. 사무엘상은 세 가지 빛이 있습니다. 첫 번째 빛은 사무엘상 초반부에 나오는 사무엘입니다. 두 번째 빛은 여러분이 아시는 지금 죽음의 주인공인 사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빛은 사무엘상 중반부부터 마지막까지 나오는, 또 사무엘 하까지 이어지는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꼭지점이 사무엘상 전체를 잇는다는 뜻이죠. 그러면 오늘 사울 왕의 죽음에 담긴 뜻을 잘 해석하려면 비교를 하면 됩니다. 성경은 지금 사무엘과 사울과 다윗을 놓고 서로 한번 비교해보라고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사울 왕의 죽음을 다른 사람인 사무엘과 다윗을 통해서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 한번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여러분, 이 한 구절을 보면 사울의 죽음에 담긴 첫 번째 의미를 우리가 추적, 추적할 수 있습니다. 사울이 지금 죽음 직전에 보인 반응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사울은 오늘 자살을 선택하지 않았더라도 죽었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사울은 블레셋과의 길보아산 전투에서 치명적인 부상을 입었습니다. 활 쏘는 자가 뒤쫓아와서 사울을 향해 활을 쏘았고 사울은 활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죽음 직전의 상황입니다. 어차피 시간이 흐르면 사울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울이 지금 하는 말을 보십시오. 사 절을 보시면 그가 사울을 얘기합니다. 무기를 든 자, 자신의 백성을 얘기합니다. 병사를 얘기합니다. 네 칼을 빼어서 나를 찔러달라. 왜 찔러달라고 합니까? 이 블레셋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사울은 지금 죽음 자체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 모욕당하는 것이 두렵다고 말을 합니다. 물론 충분히 그럴 만한 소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 중에 삼손 사사를 아시지요? 삼손이 어떠한 모욕을 당했냐면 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두 눈을 파냅니다. 그리고 맷돌을 갈게 만듭니다. 이러한 역사가 아마 우리 사울 왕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의 이런 치욕을 주는 그러한 습관을 알았기 때문에 이러한 반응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이러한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사울은 죽음 앞에서도 자기라는 감옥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체면의 문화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의 고집에서, 자기의 어떤 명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얼마나 체면 문화가 강했는지. 그가 물론 베냐민 지파, 베냐민 지파, 그리고 사무엘상 구 장 그 초반부에 보면 사울의 용모를 설명하고 있는데 남들보다 키가 더 크고 외모가 훤칠한 자였다고 얘기합니다. 자기의 그 대단한 외모, 자기의 그 유명한 베냐민 집, 베냐민 지파, 그리고 한 나라의 왕, 그러한 명예라는 그 터울이, 그 감옥, 그런 어떠한 프레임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죽음 앞에서도 자기의 명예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행동을 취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앞서 저는 세 가지 빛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해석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무엘은 어떻게 행동했는가? 사무엘은 사무엘의 엄마를 보면 사무엘의 행동을 충분히 우리가 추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일 장에 오늘 마지막 장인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일 장에는 초라한 여인 한 명이 등장합니다. 그 여인이 누구입니까? 사무엘의 엄마 한나입니다. 한나와 브닌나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달리 말하면 한나가 조강지처입니다. 그리고 브닌나가 첩입니다. 그런데 엘가나에게 이 두 여인이 있었는데 엘가나가 자녀를 낳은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브닌나였습니다. 한나가 조강지처인데 첩에 의해서 괄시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을까요? 얼마나 짜증이 났을까요? 그런데 이 한나가 놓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기도입니다. 그녀는 매일 성전을 들락날락했습니다. 어느 날 그 당시 성전을 지키고 있었던 제사장 엘리가 성전에 들어섰는데 어떤 한 여인이 성전 맨 앞에 앉아가지고 주문을 외우듯이 입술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영적 감각이 무뎌, 무뎌졌는지 그런 한나의 모습을 보면서 야, 네가 언제까지 그렇게 술 취해 있겠느냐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나의 그 모습은 술 취한 모습도 아니고 방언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사울은 죽는 구상간에도 하나님 앞에 솔직하지도 않았고 자기의 명예를 먼저 생각했는데, 체면을 먼저 생각했는데, 한나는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에게 그러한 훈계를 듣더라도 솔직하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러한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포항에서 잠깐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모교회가 대구였기 때문에 수요 예배를 오늘 여러분들처럼 수요 저녁 예배를 드리려고 어, 대구까지 가진 못하고 포항 인근의 교회를 갔습니다. 어, 그날 선교 상임이 와서 간증하고 뭐 보고하는 그런 예배였습니다. 당연히 예배 처음에 예배 전 찬양 있지 않습니까? 예배 도입 찬양이 있는데 그렇게 찬양을 열심히 부르는데 요 앞에 앉아있는 어떤 한 분이 몸을 막 비꼬면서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온갖 몸을 막 이렇게 비꼬면서 뭐 방언 찬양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몸 찬양 같이. 근데 저는 저 뒤에 앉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모교회도 아니고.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죄송합니다, 좀 조소를 날렸습니다. 아니, 그거 좀 점잖게 찬양하지 저렇게 몸을 저렇게 비꼬고 왜 저렇게 찬양을 할까? 예배가 끝났습니다. 뒤돌아서 나오는데 그분이 말 못하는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그분이 할 수 있는 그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솔직한 모습으로 주님께 찬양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몰라보고 뒤에서 조소를 날리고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때로 우리가 이럴 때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막 소리를 내서, 누군가가 방언으로, 누군가가 이상하게, 물론 다른 사람에게 방해가 된다면 잘못하는 행동일 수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 체면을 먼저 생각하고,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서까지 민낯이 아닌 체면을 지킬 때가 얼마나 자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무엘의 엄마의 한나가 이렇게 솔직하게 기도했다면 다윗은 법궤가 들어올 때에 그 유명한 바지가 흘러내릴 정도로 춤을 추었다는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도 왕이었습니다. 아내인 미갈이 조롱했습니다. 왕의 체면을 지키소서. 그러나 다윗은 체면이 중요한 사람이 아니었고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함이 중요한 첫 번째라면, 두 번째, 오늘 사울왕의 죽음에 담긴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인가? 여러분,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오늘 사울왕의 앞에 누가 있습니까? 사울왕의 백성이 있습니다. 무기를 든 자가 있습니다. 사울왕이 무기 든 자, 무기 든 자가 자기를 죽이지 않자 자기가 자기 자신을 죽이면서 자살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무기 든 자도 두려워서 자살을 선택합니다. 정말 좋은 왕이었다면, 사울이 정말 좋은 왕이었다면 이때 저는 이렇게 선택하는 것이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너는 빨리 도망쳐라. 나는 이미 죽은 목숨이니까 너는 지금 빨리 도망쳐라. 지금 블레셋 군대가 추격하고 있으니까 너는 빨리 도망쳐라 라고 말을 했다면 좋은 왕이었겠지요. 그런데 지금 사울은 지금 죽는 그 순간에도 자기의 명예가 더 먼저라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놓쳤습니다. 사람을 보지 않고 자기의 명예, 자기의 성취, 자기가 더 중요하니까 내 백성, 내 병사가 그 순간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앞서 우리가 세 가지 빛 중에 사무엘은 어떻게 했는가? 우리 사무엘상 칠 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오 절을 우리 같이 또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이 유명한 미스바 성회입니다. 미스바, 미스바에서 다시 한번 회복하는 부흥성회인데, 이 미스바 사건 이후에 그 유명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런데 지금 사무엘이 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미스바로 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이는 첫 번째 반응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사무엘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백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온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귀하게 사용했던 것이죠. 그러면 두 번째인 다윗은, 우리가 세 가지, 세 가지 빛 중에 다윗은 어떻게 행동했는가? 사무엘상 삼십 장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에게 주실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여러분, 이 말씀 보시면 언뜻 이해가 안 되시죠? 이 말씀은 조금 배경 설명이 필요합니다. 지금 다윗은 블레셋 진영에 있었다가 자신들이 머물렀던 시글락 성읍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사흘 만에 시글락 성읍에 돌아왔는데, 시글락 성읍에 돌아와 보니까 자기와 함께했던 사람들이 완전히 짓밟혀져 있는 거예요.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모든 소유물들을 뺏어가고 불태우고 거기다가 부녀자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글락 성읍을 비운 사이에 시글락 성읍의 모든 주거지가 엉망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육백 명을 이끌고 아말렉 사람들을 붙잡으러 추격합니다. 그런데 아말렉 사람들이 간 그 경로를 따라가다 보면 브솔 시내가 나왔습니다. 브솔 시내에 이르러서 육백 명 중에 이백 명이 체력이 떨어져서 우리는 피곤하니까 여기 쉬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군대 사기가 뚝 떨어질 그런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들을 쉬게 하고 사백 명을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아벨, 아말렉 사람들을 쳐부숩니다. 그들이 가져갔던 모든 물건들을 다시 되찾습니다. 부녀자들도 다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리품이 생겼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백 명 중에 건장한 몇 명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다윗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전리품들 중에 저기 브솔 시내에 남았던 이백 명들은 주지 맙시다. 저들이 한 게 무엇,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군대 사기를 떨어뜨리고 우리가 이렇게 죽기 살기로 싸울 때에 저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 않습니까? 라고 다윗 왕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맞는 말이죠? 예, 맞는 말이잖아요. 내가 고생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대가를 받겠습니까? 그들의 말은 정말 세상의 논리를 볼 때는 맞습니다. 근데 다윗이 지금 하는 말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우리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다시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다윗은 지금 이 순간에도 브솔 시내에 머물렀던 그 이백 명의 피곤한 사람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백 명은 이 사람들에게 전리품을 줄 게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다윗 왕은 동일하게 줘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전쟁에서 이기게 했기 때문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저들에게 줘야 된다. 사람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왜 사울 왕은 이렇게 초라한 죽음을 맞이하고 사무엘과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에 길이 길이 빛나는 그러한 선지자와 왕이 되었는가? 바로 이 차이입니다. 사울은 죽는 그 순간까지도 불쌍하고 가련한 왕이죠. 자기가 먼저였습니다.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업적과 자기의 자아 성취가 먼저였습니다. 그런데 사무엘과 다윗은 바로 옆에 사람들을 받고 그 사람들을 지켜주었습니다. 사실 다윗은 처음부터 출발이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초대받았던 곳은, 우두머리가 되었던 곳은 실제적으로 기름 부음 받았고 실제로 왕이 된 것 말고 정말 백성들에게 왕이 된 장소는 아둘람 굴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둘람 굴이 어떤 곳입니까? 환난당하고 마음이 비치고 원통한 자들이 찾아오는 곳이 바로 아둘람 굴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왕이 된 자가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출생을 보면 사울이 더 대단합니다. 베냐민 지파, 얼굴을 보면 사울이 더 대단합니다. 다윗이 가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목동, 목동이고 막내이고 흔히 말하는 성골도 진골도 아니고 육두품도 아니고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에는 사람이 있었고 사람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에게 너는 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런 칭호를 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 고 옥한흠 목사님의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옥한흠 목사님은 우리 담임 목사님의 사촌 형님이시죠. 옥한흠 목사님이 강남의 사랑의 교회 원로 목사님인 것을 여러분들 대부분이 아실 것입니다. 근데 이 옥한흠 목사님이 처음에 개척했을 때 교회 이름이 강남 은평교회였다고 합니다. 이 강남 은평교회 때부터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여러 성도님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는 거의 대부분이 그 당시에는 처음 시작할 때는 강남에 그 내노라는 부자들이 왔던 것이 아니고 정말 강남에서도 사각지대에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근데 교회가 점점점 커지니까 자꾸 부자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강남의 땅값이 솟고 강남의 모든 것이 중심이 되니까 부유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옥한흠 목사님의 한켠에 저렇게 나와 함께했던 동지들이 떠나가는 것이 그렇게 마음 아팠다고 합니다. 가난했던 사람들, 그러나 열심히 신앙했던 사람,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자꾸 떠나가는 거예요. 그때마다 이 옥한흠 목사님의 마음이 무너짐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한 명이 끝까지 떠나지를 않는 거예요. 그분은 나중에 권사님도 되셨는데 그분은 어떤 분이었냐면 가정부였습니다. 남의 집에서 가사를 돌보는 가정부. 옥한흠 목사님의 얘기를 빌리자면 삐까번쩍한 집에 심방을 오라고 해서 갔습니다. 갔는데 이제 당연히 그 집에 이제 거실을 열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목사님 거기 제 방 아니에요. 그 밑에 옛날 집에 보면 밑에 왜 구석진 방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으로 들어가지 않고 계단에서 찬송가 부르면서 옥한흠 목사님과 함께 심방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교회가 커지고 부자들이 몰려들어도 교회를 떠나가지 않는 거예요. 당당합니다. 헌금 위원으로 섬길 때도 그렇게 대단한 권사님들 사이에서도 당당하게 자기 할 일 다 하고 할 말도 다 하고 전도에서 섬길 것도 다 섬기고 그렇게 하는데 옥한흠 목사님이 그 여자 권사님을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뿌듯한 거예요. 그분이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옥한흠 목사님, 그때는 이미 만 명 넘는 그렇게 대단한 목사님이 되셨는데도 전화를 해서, 그래서 옥한흠 목사님이 직접 그 집에 가서 옥 목사님의 품 안에서 소천했다고 합니다. 옥 목사님은 지금 우리나라의 참 유명한 목사님으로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대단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이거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정말 한 영혼을 진짜 사랑하는 그 마음이 옥한흠 목사님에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옥 목사님이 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울 왕은 죽음 앞에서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자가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사람을 정말 진실되게 사랑해서, 정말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어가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 완전케 하실지랍니다. 여러분, 그냥 주문 외우듯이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 완전케 하실지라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기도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정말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모습을 보고 우리 삶에 관계된 모든 것들을 완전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그런 은혜를 꼭 누리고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무엘상 이 마지막 장, 이 사울 왕의 초라한 죽음 앞에서 귀한 깨달음을 얻습니다. 사실 돌아보면 우리가 사울입니다. 주여, 우리도 체면 문화에 길들여져 있고 어떤 곳에서도 가면을 잘 쓰고 솔직하지 못하고 사람 앞에서 거짓말할 때도 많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여, 솔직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그렇게 살아가면 바보 멍청이라고 속삭입니다. 주여, 바보 멍청이란 소리를 듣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시에 정말 사람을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죽음 앞에서도 내 백성인 내 병사를 사랑하지 못하고 자기의 명예로운 죽음을 먼저 생각하는 이 불쌍하고 가련한 왕을 보면서 주여, 내 옆에 가족을 먼저 챙겨줄 줄 알며 내 자식을 먼저 생각할 줄 알며 정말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진심 다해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